바로 그냥 슈프림스.
카이사
카이사 좋지. 카이사 자야 좋지.
오전에는 어, 라, 라자 라자
이큐 화이팅!
후반전. 지금 지금 딱 노들성 가야 돼.
아리, 아 야당.
오늘? 아니 너 여섯 시야.
야, 쟤나 올려 올려. 올리라고 올리라고.
야, 전원이야?
어.
저렇게 또 안 가나? 근데 전원인데도 어떡하냐?
이십일 번. 전원이 못 가는 거지.
아 너무 큰데. 너무 큰 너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저 오늘 한국인도 전원이구나.
야, 재현아. 그러니까 내려가면 주잖아.
몇 시야?
올라가 있어.
여섯 시.
나 저.
오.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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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올려! 아, 잘 좋아. 해 이제 혼자 해. 너 하고 싶은 거 해. 민재야 바짝 해야지.
오. 아, 성구 성구. 헐, 너무 잘 보여. 원래 잘 안 보여.
원래 아 밤에
나온다.
밤에 봐.
지쳤어. 저분이 임선우 씨잖아. 황보진이 좋아하는 옛날에 한번 좋아했어.
근데 취향이
한결같아. 그러니까 살짝 희고 남자답게 생기지 않았어.
약간 미소년?
어, 살짝 미소년. 맞아. 걸리면 끝장 나는 거야 지금. 나는 써봐야 돼.
그러네, 그러네. 너는 완전 예외네.
완전 예외야. 그냥 중독되는 거지. 진짜 놀아주는.
웃기네.
오, 유승아 나이스.
어이.
유승아 좋아. 저분 커피나 샀나 봐.
아,
얼굴에
맞아.
어이구.
오이. 오이.
아니, 코너킥보다 스로잉이 더 좋아.
스로잉이
어, 스로잉이 더 좋아. 아니 너무 작아 운동장이.
코너킥보다 스로잉이 더 좋아.
이게 세트피스가 있을까?
반공.
어, 오지 마라.
아니 아니 야 무조건 올라. 이 점 차 우리 올라 그냥 그냥 선우랑 셋이 모여서
아, 소화 안 된다. 큰일 났다.
내 수영 왜 수영대?
나는 그거 치과에서 가족이 다 내 이름
아, 진짜요? 아, 아, 저 조금 본것 같은데. 그 시험 보시 그거 아니야? 아, 그래? 그 감독 아, 시험?
가산 디지털 계속 와. 호병준님, 호윤아님, 호수인님, 조은희님 계속 와 지금. 몰라, 지금 이십이 년부터 오고 있어. 생일 축하한다고. 모든 걸 생일 축하드린다고.
전화번호를 어떻게 입력하신 거야?
그러니까. 호수인, 호병준, 호윤아.
성향인데? 내가 어제 말했잖아. 아, 분명 갖고 오면 괜찮을 거다. 내가 커버를 쳐주는데 너 그렇게 오면 뭐가 돼?
근데 나온다. 안 나오네.
네. 괜찮아. 오이 됐다. 아, 존나 잘하네.
어이구.
어이 나이스. 어이.
keeping!
그렇지.
선호군, 선호군!
오, 카리우스.
굉장히
나 뭐 말했잖아. 아저씨.
이도현?
아니, 아니, 몰라.
민국이 알아.
아니,
오, 뜨거워.
그 공격수 안 나왔으면 카드 나왔을 것 같긴 하다.
아, 이거 좀 위험하긴 했어.
음.
어, 이건 위험했어.
들어갔어.
유진이 가방 들고 가는 거.
아, 왜 이리 뜨겁냐?
이상이 언제 나와?
다음 주.
월요일?
몰라. 월요일인가?
월화수목금토?
아마 뭐, 월화수목금?
아, 내가 말했나? 나 치과?
안 간대.
어? 진짜?
전 말 안 해.
어.
아니, 가서 신경치료를 딱 하려 했거든.
키퍼는 진짜 아프게.
근데 팔십 퍼센트 수술로 한다 했잖아.
근데 위험했어.
그냥 바로 신경치료를 해버리려 하는 거야. 딱 집에 가서 불쌍한 척하면서. 그때가 술 마시고 프로는 어떻게 된 건가요?
키퍼 서로 교환하는 게
하니까
우리는 교환 안 했어 아직.
몇 살이죠? 이러는 거야. 스물세 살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좀 어리기도 하고 그래서 치료 한번 해볼게요. 근데
키퍼 조져버려야지.
아씨 개 뜨겁다 씨.
윙 가라.
큰일 났다.
그러다 보니까 괜찮았나 봐. 한참, 한참을 갈았어. 어. 음, 나 괜찮을 것 같네요.
커피 딱 치다가 커피 딱 치다가 바로 고치는
오늘 막 본을 뜰 거예요. 해가지고
바로 바로 복수해버려.
이번 주 금요일, 아, 이번 주 금요일.
clearing이랑
이번 주 금요일만 가서 가서 이제 이경
너무 안 보여. 아주 신경전이야. 벤치 clearing 하고.
어?
다음에 다음에.
아니 이건 사실 근데 넣으면 안 되는 태클이긴 했어.
이기고 있나 봐.
근데 어차피 안 되는 거여가지고.
재현 괜찮아?
이거 날 들어가지고 레드까지 레드까지.
아 레드는 레드는 아닌데
스톱을 세우고 들어가야 돼.
오이.
좀 애매했어. 아 근데 좀 자세히 못 봐서 모르겠네.
근데 슬로우로 봤으면 스톱을 세우고
슬로우를 어떻게 봤는데요?
아니 슬로우로 갔다가
Good.
비디오 카드 비디오 checking 있었으면은
아휴, 진짜 이제 잘하네.
레드야 레드.
딱 진짜 이번 주까지만 온다 마인드.
아, 동현 좋다. 신영 화이팅! 동현 좋았다.
열굿.
오케이.
왜 안 해? 벌써 이제
어.
뭐야?
스로인 뭐야?
뭔 쓰레기 같았는데.
근데
성우 좋아, 성우 좋아. 성우 좋아, 성우 좋아.
폼이 이상한데?
그치 둘이. 아니 원래 안경을 쓰셨는데 남자분이
재현아, 뛰긴 뛰어야 돼.
안 끼고 다니셨어요. 정말 많이 남자분 통공
양말 양말 수업 때문에 말려.
학생회
한 일 점 이오 배 안 돼요.
야 뭐야 가운데로.
가운데 모여봐. 앞으로 올리고 올리고 모여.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오이.
재현이 거.
재현이 거, 재현아.
아!
오, 좋다.
재영 바짝. 압박 압박 압박.
됐다.
오이.
아, 너무 좋아.
아, 근데 무조건 롱볼이 맞는 것 같아. 한 골 막는다. 작아. 어, 너무 작아. 나 끌면 무조건 뺏긴다.
너 소수수업가? 뭐?
아, 기준 좋아.
그래서 야말도 뺏겨.
재현아 바짝.
그래서 야말도 뺏겨.
아, 잘 나이스.
아이, 좋다.
됐다?
이제 무기력하네.
나 어제 내가 동대 동기를 만난 거야. 한 명이 과기대다니는 총학생회 회장, 부회장하고 집행위원장 있는 거 알아? 집행위원장이 총학생회장이 첫 일 학기부터 제적당해가지고 학생회장을 못하는 거야, 원래.
야야야, 하고 가 하고 가 하고 가라고. 살려봐.
그래서 그 사람 나가고 축제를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축제를 준비하는데 부회, 부회장이 여기는 그 형 말을 다 믿을 수가 없는데 자기 혼자 막 다 하겠다 한 거야, 부회장이.
에. 올라왔다 올라왔다.
그래가지고 막 계약도 하고
재우 괜찮아?
선배님이랑 계약을 했대. 과기대 출신 그 기획사 끼는데 그 선배님이랑.
와, 근데 진짜 너무 작다. 아니, 재우가 잘 뛰는 게 아니라 경기장이.
그 그냥 정선에 뛸 때 괜찮은데
와, 진짜 작아.
아니 아니 기획사 막 할 때
돌리면은 돌아가지고
Good!
성재 good.
기획사 끼고 해야 되잖아. 그 과기대 선배님인데
약간 여기를 이렇게 물렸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계약할 때도 아까 막 트러블 있었고
좋아.
그래가지고 원래는 말하면 이십 분 나온대.
마무리해 마무리해.
아, 난 이럴 때 주는 것보다 그냥 혼자 하는 게 낫지.
근데 지금 나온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거 할 때도 부학생회장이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
재우야 바짝 뛰어야 돼 바짝.
너네 신경 쓰지 말라.
아, 근데 그게 근데 좀 그래.
그래가지고 계약을 했는데 지금 와가지고 큰일 났다.
이게 내가 할 건지 이게 패스를 줄 건지 이게 딱 정해야 되는데 존나 머릿속에
재우야 바짝.
그냥 나갔대, 학생회.
혼동한 순간 바로 뺏겨.
탈주했대.
책임지기 싫어서?
아니 근데 뭐 책임 지기 뭐 엄밀히 보면 없긴 한데 근데 어쨌든 학생회라는 명목
뭐야?
아니 그래서 부, 부회장밖에 없어.
아, 성호 정신 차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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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니야.
얘 봐라. 얘들 봐라.
야,
어, 지켜. 좋아. 아유. 심이야.
바로 돌아야지.
심영.
어이구.
아, 심영 좋아.
맞은 거 있고.
어?
뭘 맞아, 지가 때린 거지.
아, 근데 한 요 정도 라인이면 그냥 때려야 될 것 같아.
어,
페널티밖에 안 하지.
폰, 폰 뭐라?
올려봐. 걷자, 걷자. 어우. 에? 에? 아, 그렇지. 오해할 뻔했잖아요.
어, 좋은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가자. 규진군, 규진군. 가야 되나? 가면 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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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에 피 뺐잖아.
어, 선호, 해보자. 재호야. 말해, 말해.
나이스.
재호야, 선호야, 말해, 말해.
돌고 있었는데 느려서.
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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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
짜증나.
아, 시명 좋아. 야, 성호. 아, 시명 좋아. 시명 끝까지. 어야, 살려. 반대 있다. 아우. 코너, 코너. 아, 선우 좋아. 선우 좋아. 길다. 야. 그렇지. 성재, 아 좋다 성재.
매우 좋아.
말해, 말해. 서 있지 마. 아, 아, 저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좀.
사람, 사람, 사람. 성재야, 성재야, 못 돌게, 못 돌게. 벌려, 벌려. 어휴. 아, 희영 좋아. 심영 good, 심영 good.
아, 나 이거 발 못하겠는데? 아, 나 지금도 이런데 어떻게 되려고 그래?
성자 처리. 아 좋아. 제발 살려봐 살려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이십일 분 안에 너무
나이스 병선.
오, 또. 아니, 포기했다, 그냥.
야.
와, 잘 어울리는데?
아이 승우 좋다. 됐어 됐어. 벌려봐.
아, 뭐해, 저요?
재호야 바짝 뛰어. 어디요?
오, 이십이 번. 어, 좋은데?
오른쪽.
어, 있어! 있어! 오, 괜찮아, 괜찮아. 아.
야야야 민우 규진아 할 수 있다. 규진아 할 수 있어.
아, 좋았어, 좋았어. 잘 끊었어. 이거 존재를 까먹었네.
이거 왜 존재하는지 모르겠긴 해. 그냥 스로인 어디서 어디 어디 스로인일지만 알려주는 약간 그 그거밖에 안 한 것 같아.
어, 그냥 그런 느낌. 야, 좁아가지고 오프사이드도 잘 안 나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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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이십일 번?
바짝 뛰어 바짝.
오케이.
아 좋아. 넘어간다.
됐다.
너야 너 거야. 지켜 지켜. 아이 너무 좋아.
야 시미형! 매너해 매너!
시명 가! 시명 가! 계속 가!
그렇지! 바짝! 더 바짝! 오케이! 아 시명구 시명구!
글로리!
재우야! 재우! 재우 좋아! 재우 좋아! 주영 주영! 성재야 정신 차려! 성재 좋아! 재우야! 바짝!
야, 같이 가야지.
야 재우야 힘들어?
갈래 이제?
재우 힘들어?
슬슬 가야 되긴 해. 몇 시까지냐 이거?
재우야 너 뛸 수 있어! 뛰어!
어차피 너 이거 거의 끝난 것 같은데.
재우 너 안 뛰면 제주도 보낸다.
귀찮은 거 보고 가야겠다.
재우가 재우가 재우야! 재우가! 아이 아, 아, 막내요. 아 재우 씩씩해. 좋아 재우 좋아.
칠십칠 번. 나는 칠십칠 번이야. 감정적이라니까.
에이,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손에 붙어.
나이스!
아 조현우 좋아.
너 안 가게?
먹어 먹어 먹어.
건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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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려 좋아.
재우 좋아 재우 좋아.
야, 붙어, 붙어!
재우야 붙어. 먼저.
재호야. 아이, 너무 좋아. 아, 시작 좀 좋아.
어, 재우 좋아.
재우 거, 재우 거, 재우 거.
어이, 좋아. 리꺼, 리꺼, 리꺼. 왜, 왜, 에이.
민영아, 민영아.
아니, 드로잉 우리 거라는데? 어이, 좋아.
벌써 끝? 어? 벌써 끝? 어. 이제 세 시 수업인데 조졌어.
재호야 붙어. 재호야 붙어.
바짝.
아이, 좋다. 재호야 바짝 뛰어.
나 수업 있는데. 어? 나 수업 있는데 빨리 안 끝내줘.
내가 할게.
니 나랑 수업 다르잖아.
그니까.
아, 니가 한다고? 내 핸드폰 어디?
어이, 수영군.
넘나, 넘나. 심어, 심어.